좋은 기업을 펀드나 주식으로 갖고 있는 사람은 드물 거예요. 주식이 아마 한 푼도 없는 분도 많을 거예요. 삼성전자와 같은 좋은 기업이 있으면 그게 취직하려고 애를 쓰는 게 아니라 외국 국민들은요, 그 주식을 가져요. 노후자금으로. 그러면 삼성전자가 미친 듯이 일을 해서요, 그, 그 돈을 벌면요, 나한테 날라와요. 미국의 중산층한테 날라간다고요. 우리의 삼성전자가 번 수입이. 주가의 상승으로, 배당으로. 근데 우리는 주식을 싫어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안전하게 가난해지는 구조를 갖고 있다. 아주 안전하게 아주 가난해지는 희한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약간 리스크를 taking하면서, 그죠? 합리적인 그, 그런, 어, 위험과 수익을 배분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안전하게, 그죠? 안전하게 싫어하면서 뭔가 신화를 갖고 있어요. 신화, 전설을 갖고 있어요. 머릿속에. 그 전설을 버리지 않는 고집이 아주 센 그런, 어, 현재 국민성을 보이고 있는 자산층입니다. 엄청나게 고집이 세요. 안 바꿔요. 절대로 안 바꿔요. 땅이 없으면 굶어 죽는다. 안 바꿔요. 땅, 땅 없어도 부자가 될 수 있다. 그죠? 땅 없어도 부자가 될 수 있다. 전세제도는 이시조선 시대에 만들어진 건데 이게 왜 안 없어지냐 이거죠. 지독하게 안 없어지는 거예요. 전세로 목돈을 조달해서 다시 부동산을 사고 하는 이런 악순환이, 그죠? 아직도 지-, 지속되니까 왜 악순환이라는 악자를 썼냐면 전세자금이 어디서 나옵니까? 아버지 호주머니에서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부모가 가난해지면 전세제도는 자연스럽게 소멸되는 것입니다. 전세제도는 조만간 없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전 세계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그래서 부동산을 목돈으로 매수하려고 하는 이런 그, 그런 욕구하고 맞물려 있어요. 이게 부모가 죽었다는 거하고 부동산을 산다는 거하고 맞물려 있거든요. 따라서 여기에 금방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 조사를 국민들한테 조사했고 당신이 여유 자금이 생겼다. 어디다 투자할래? 물었더니 저축하겠다. 이게 이거 구십 퍼센트가 저축입니다. 투자는 아닙니다. 주식이 아니라 예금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예금에 투자하겠다. 오십 퍼센트. 부동산 사겠다가 굉장히 많아요. 이십사 퍼센트. 부채를 갖겠다. 이십이 퍼센트. 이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데 최근에 나온 데 시월 일일자로 나온 데이터인데요. 충격적이었죠. 에이지 헬프라는 비영리 단체가 전 세계 구십일 개 국가를 대상으로 노후의 삶을 조사했습니다. 노인들의 삶을 조사했어요. 조사했더니 한국은요, 어, 총점이 구십일 개 국가 중에 노후, 노후의 복지, 복지나 모든 해, 노후의 삶의 점수가 육십칠 위를 했습니다. 괜찮죠? 삼분의 일을 했으니까. 그죠? 하지만 놀랍게도 소득 부분에서는 구십 위를 했어요. 구십일 개 국가 중에 구십 위를 했고요. 그러니까 연금이 없는 노인들이 대부분이고, 그렇죠? 자녀에게 다 퍼주고 워낙 가난하니까 세계에서 구십일 개 국가 중에 구십 위를 하고 있어요. 베트남이나 이런 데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보다는 노인들이 살만해요. 다 같이 가난하고. 우리는 부자인데 노인만 가난해요.
그러니까 노인들이 자살률이 세계 일 위죠. 그래서 아주 이렇게 창피하게 됐고요. 의료는요, 구십일 개 국가 중에 팔 등을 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건강하고요, 가장 가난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건강하게 가난하게 오래 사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결국은 뭐로 해결하느냐? 평생소득으로 해결해야 되는데 일을 못하니까요. 육십 대나 칠십 대 되면 판단력이 떨어지면 언젠가는 금융기관 출입을 안 해야 됩니다. 아, 이런, 이런 개념을 우리 국민들이 잘 모르시죠. 내가 언제든지 금융기관에 출입할 수 있다고 믿는데 치매가 오지 않습니까? 간병이 오면 결국은 월급처럼 내 통장에 들어오는 수입으로 노후에 살게 돼 있거든요. 그걸 우리 연금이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은 연금이 아니라 평생소득이거든요. 평생소득을 만드는 방법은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육 층입니다. 칠 층이죠. 대부분 영, 영, 영이 있으니까. 내년 칠월부터 준다는 이십만 원, 최고치 이십만 원이 그거 받아갖고는 뭐 노후에 빈곤이 전혀 해결될 것 같지 않지만 그걸로 뭐 장관도 물러나고 뭐 별짓을 다 했죠. 예, 전혀 관계없는 이십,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주는 것 같고서 뭐 나라가 시끌벅적했지만 노후 빈곤은 전혀 개선될 것 같지 않은 희한한 형식 논리를 하면서 세월을 보낸 거죠. 그래가지고 그게 기초연금이고요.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까지 치면요. 이 국민연금이라고 친다면 이 세 개를 치면 평균 소득의 팔십 퍼센트가 돼야 돼요. 선진국은. 그럼 우리가 평균 소득이라면 생애 통상 근로기간 평균 소득이니까 마지막에 한 사백만 원 벌었을 테니까 삼백만 원, 사백만 원 합치면 삼백, 삼백 몇십만 원 되지 않습니까? 그거에 팔십 퍼센트면 이백사십만 원 정도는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노후에 먹고 살잖아요. 이게 선진국이에요. 이거를 차근차근 쌓으면 정부가 시킨 대로 추가로 저축 안 하고 그냥 잘 열심히 회사를 졸업, 회사를 그냥 정년퇴직하면 여기서 팔십 퍼센트가 나오게 돼 있다고. 이게 선진국의 목표치예요. 우리는 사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삼백이니까 곱하면 사십 퍼센트를 곱하면 여러분 연금을 열어보면 백이십만 원도 안 나온다 이 말이에요. 여기 백이십만 원 되는 분 없어요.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국가가 시킨 대로 살아도 가난한 시스템을 갖고 있으니까 국가가 정신이 나왔다 이거죠. 분명히 몸은 선진국인데 사고방식이 완전 후진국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 해서 이, 이것이 개선된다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없죠. 이걸 손대면 대통령이 날아가거든요. 국민연금을 손대거나 연금 시스템을 손대면 정권을 내놔야 돼요. 연금 시스템을 손대가지고 정권이 재창출된 국가가 없어요. 칠레 손대자마자 대통령이 날아갔어요. 브라질 다 날아갔어요. 하지만 후세대는 먹고 살만해요. 개혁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개혁은 나는 안 한다. 이거야. 다음에 해라. 이거야. 박근혜 정부에서는 안 한다 이거야. 다음에 해라. 다음 대통령. 왜 내가 하냐 이거야. 그 다음에 해라. 그죠? 그 다음에 해라. 이게 수건 돌리기예요. 연금개혁은.
관리들도 깔짝깔짝 여기서만 고쳐요. 미세하게. 그렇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손이 안, 안 되게, 그, 안 되게 돼 있고요. 이 이상은 너무 비싸요. 보험사들이 파는 연금은 지나치게 비싸요. 수익률도 아주 약하고. 지난번 소비자 연맹에서 나왔죠. 작년에 한번 크게 한번 터졌죠. 그 다음에 결국은 자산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갖고 있는 주택을 가지고서 연금화해가지고 노후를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니냐 이거죠. 제 주장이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닌가요? 그죠? 제 주장은 아닌데 가능성을 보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팔 수도 없고. 젊은이 삽니까? 젊은이 안 삽니다. 일본 젊은이들한테 가서 제가 물어봤어요. 너 왜 부동산 안 사냐 했더니 젊은이들 열 명 중에 한두 명만이 부동산을 사고 싶어해요. 그럼 왜 사냐 물으니까 자기 인테리어를 하고 싶대요. 그런 희한한 젊은이들 아니면 부동산을 안 사요. 왜 안 사냐 물었더니 정신 나갔습니까? 사게. 널려 있는데 팔백만 채가 비어 있어요. 빈집이 팔백만 채가 있어요. 중소도시는요, 들어가면 오십만 엔을 보조를 줘요. 젊은이들이 사기만 하면 오십만 엔을 보조를 줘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젊은이들이 베이비부머들이 갖고 있는 부동산이라는 자산을 우리가 손, 그 안 살 것이 돈도 없고요. 안 살 거라고 전망한다면 결국 연금화를 해야 되는데 이 연금화에 대한 개념이 약하다 이거죠. 죄송합니다. 이 시간이 다 됐는데. 그래서 제가 그래도 꼭 하고 싶은 말 조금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다 하시죠. 예, 말씀 충분히 다 하시죠.
네. 일억 원으로 연금을 만들면 얼마인지 혹시 아십니까? 그냥 상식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일억 원으로 여러분의 일억 원을 금융기관에 주는데요. 줘가지고 이거를 연금으로 만들어 달라. 다음 달부터 그 연금으로 쭉 지급하고 내가 죽으면 부인에게 육십 퍼센트 연금을 계속해서 주고 부모, 부인이 사망할 때까지 줘라 이거죠. 평생도록 종신으로 연금을 줘라 라고 하면 얼마인지 아세요? 삼십에서 사십만 원입니다. 삼십에서 사십만 원입니다. 이건 큰 돈이 아닙니다. 아까 남성의 기대 수명이 얼마였죠? 아, 팔십칠 세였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보통 제가 추정할 때 여러분 한 팔십팔, 남성들은 팔십팔 세 전후에서 사망하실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은 분은. 그래서 좀 재수 없는 분은 한 구십 넘길 거고요. 그죠? 운이 좋으신 분은 팔십 대 중반에 가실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팔십팔 세 정도에 가장 많이 사망하실 것 같아요. 그럼 구십으로 치고요. 그렇죠? 그럼 육십에서부터 구십까지 삼십 년을 탔죠. 부인이 저보다 십 년 더 살죠. 여성이 남성보다 칠 년 정도 더 삽니다. 근데 두세 살 차이 났으니까 결혼할 때 제 죽고 나면 십 년을 더 살거든요. 그러면 제가 삼십 년 연금을 타고 부인이 십 년 연금을 타거든요. 일억을 사십 년으로 나누면 원금이 이십오만 원입니다. 계산기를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그러면 거기다 오만 원 붙여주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그죠? 이게 코스트예요. 연금 코스트. 비싸단 말이에요. 이것도 보장이 안 돼요. 금리가 떨어지면 금액 줄 거예요. 이십팔만 원, 이십구만 원 이런 식으로. 그렇죠? 하여튼 일억이 삼천만 원 내지 사십만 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신 다음에요. 주택연금을 보시면 주택연금을 걸면 그러면 주택연금은 만 육십 세에 걸면 얼마냐? 이십삼만 원이 나옵니다. 아시죠? 여러분 부동, 부동산 전공하셨죠? 잘 아시죠? 이십삼만 원입니다. 그 종신형으로요. 이거는 이제